충격! 소련 학자가 폭로한 한국 역대 대통령 순위 팩트체크해보니 사실이었다. 박정희가 일 위? 객관적 역사학자라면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란코프 교수는 단언. 천구백육십 년 당시 아시아 최빈국을 선진국으로 변모시킨 유일한 인물, 평균 수명이 십삼 년이나 증가한 놀라운 경제성장의 주역. 그의 말에 따르면 박정희는 부정적 측면이 있지만 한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 이 위는 김대중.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목숨 걸고 민주화 투쟁을 이어온 장본인. 란코프 교수는 박정희와 김대중은 살아생전 대립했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같은 목표를 향해 달려간 사람들이라고 평가. 그런데 놀랍게도 이승만은 기여도 최하위. 국민대 교수인 러시아 출신 북한 전문가 란코프의 폭탄 발언. 이승만은 기여 크지 않아. 부정부패에 눈 감고 경제 발전도 못 이뤄. 더 충격적인 주장은 남한 자유민주주의는 이승만이 아닌 미국이 만든 것. 이승만이 없었어도 다른 사람이 대통령 됐을 것. 교수가 천구백팔십사 년 직접 경험한 북한의 실체는 북한에도 사람이 살고 있었고 친절하고 낭만을 즐겼다. 하지만 자유롭게 대화조차 못하고 극복 불가능한 빈곤에 갇혀있어. 밥과 고깃국도 제대로 먹지 못했다. 소련 삼팔육 출신이라는 란코프 교수, 한국의 삼팔육들과 달리 시장경제와 자유민주주의를 진보로 판단했다는 고백까지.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